M3 예쁘네. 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저도 인사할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인사. 저번에 한번 보셨지? M4 리뷰를 했습니다. 그때 비가 왔어요. 다음에 날씨 맑은 날에 한번 더 하기로 그렇게 했었는데, 어, 오늘은 M4가 아닌 M3. 제가 그때 M3를 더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맞지요?
네, 맞습니다. 그,
그 빵빵한 휀다. 어? 그래, 시승차가 있다고 이 딜러 동생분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제가 시승을 접수를 해서 삼 일, 사 일 기다렸나, 어, 시운전을 해러 왔습니다.
네. 네, 사, 삼 일 정도 되셨어요.
실내를 보면 저번에 뭐 리뷰했던 엠포와 비슷합니다. 거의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엠쓰리는 뭐다? 문짝이 네 개다. 아저씨들의 로망, 남자들의 로망 M3.
네.
전작부터 엠포와 엠쓰리로 나눠졌어요. 기존의 엠쓰리가 문짝 네 개로 바뀌고 엠포는 예전의 엠쓰리처럼 쿠페 형식으로 문짝 두 개 그렇게 출시하고 있습니다.
예.
더 스포츠성을 지향하시는 분들은 이 쿠페 디자인을 좋아하지만 저는 사실 문짝 네 개짜리 이 엠쓰리를 너무나 좋아합니다. 이 빵빵한 오버핸더와 어느 차에서도 요즘 나오는 차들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엉덩이를 가지고 있어.
네. 지금 봐도, 네.
어, 당연히 뭐 더 고성능 슈퍼카라든지 더 좋은 차들은 빵빵하겠지만,
네네. 근데 지금 같이 뭐 타고 왔지만은 디테일을 봐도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만약에 다시 bmw 차량을 산다면 다음 차는 엠쓰리가 아마 되지 않을까. 아마 중고라도, 그렇죠. 중고 잘 없겠지만,
이제 뭐, 어, 뭐 정확하진 않지만은 뭐 마지막 내연 엠쓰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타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여유가 되시는 분들 있다면은.
그렇죠. 음. 또 뒷자리 시트 색깔을 한번 보세요. 와, 이 너무나 예뻐요. 뒷자리를 타면 생각보다 내가 놀랬던 게, 저 엠포도 지금 뒷자리가 조금 넓었는데 엠쓰리는 지금 더 넓어.
나는 사 인승인 줄 알았는데 완전히 오 인승이네.
네.
그냥
지금 이렇게 어른들 뭐 제 신장에서 한 네 명 정도 타도 전혀 뭐 공간 부족하거나 뭐 불편하진 않을 겁니다. 이 정도 공간이면은.
승이네. 나는 엠쓰리를 처음 타본다.
예. 어우, 처음 타보세요?
어, 처음 타보지. 내가 그 전에 엠, 아니 옛날 엠쓰리 이구이하고 이런 거는 타봤는데 신형 M3 문짝 네 개짜리 엠쓰리는 처음 타본다고.
예, 예. 네. 예, 예. 네. 예. 아, 네네.
그 전에 엠쓰리도 나는 못 타봤어.
그전 거는 제가 잠깐 저도 타본 적이 있는데 확실히 차가 더 빨라졌는데 되게 편하네요.
음.
편안하고 제가 삼사공을 타고 있잖아요.
음.
근데 삼사공이 어떻게 보면 밑에 등급 차량인데도 삼사공보다 이 승차감은 더 소프트한 것 같습니다. 근데 롤은 더 적고.
음. 근데 이게 지금 엠포보다 무게는 어때요?
네. 네. 엠쓰리가 한 칠십 킬로그램 더 무겁습니다. 대략적으로.
무거워.
네네.
조금 더 소프트하네.
네.
엠쓰리가 조금 더 소프트합니다.
음. 배기도 좀 더 큰 것 같고요. 뭔가 똑같은 거일 텐데 소리가 더 크더라고요.
음. 확인해 봐야지요.
아마 지금은 컴포트 모드일 겁니다.
컴포트 모드인데도 소리가 우렁찹니다. 조향 보조 좀 꺼보자.
네, 네. 이거를 아예 그냥 지금 M 모드입니다.
아, 배기도 우렁차다.
예. 이쪽도 열어드릴까요? 아, 네. 저도 뭐 정확하게 뭐 데시벨은 모르지만 확실히 더 큰 것 같아요, 엠쓰리가요.
안 그렇나? 음. 출력도 똑같다 아닙니까?
네, 출력도 똑같고 토크도 똑같고요. 오백십 마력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예. 변속할 때 그 터지는 소리가 좀 더 자극을 많이 하죠.
음.
이게 엠쓰리도 저번에 타셨던 엠포하고 똑같은 시트로 나오는데 뭐 이, 요새 뭐 반도체 시도 있고 뭐 생산 차질이 많다 보니까 이제 여기 이거는 통풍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이 통풍 기능 들어간 건 일반적인 M 스포츠 시트가 들어가서 좀 덩치 큰 분들은 이, 이 버전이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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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트 중간에 이 볼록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예, 예.
그게 없네. 서킷에서 왼발 브레이킹 하기에 엄청나게 좋습니다.
어, 네, 저는 덩치가 커가지고 그때 탄 엠포는 옆을 너무 조여져서 조금 그 불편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포지션이 바로 나오네. 음, 음. 지금은 편하죠.
네, 지금 저한테 딱 편합니다.
포지션도 확실히 비엠은 좋다.
네, 네.
얼마나 겠지요?
이 차량이 일억 이천백육십만 원입니다.
끝다리 띄소.
엠쓰리가 컴페티션이 일억 이천백칠십만 원, 엠포가 일억 이천이백칠십만 원.
음.
네, 백만 원 정도 차이 나죠.
오 년 뒤에 중고 기다리 본다. 아, 일로 동해면 빠지네.
네네.
직선에서도 와, traction이 기가 막힌데.
예. 그땐 비가 와가지고 또 편하게 못 타보셨잖아요.
어.
지금 공기압이 지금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원래 출고 때 좀 많, 출고차들은 많아가서 공기압 세팅을 해야 되는데 지금 공기압이 많아갖고 그립이 약간 논다.
예. 네. 지금, 네. 이제, 네. 네네.
음.
한 사십사 정도 들어가 있어요.
그
열간에 사십 정도 맞추시고 냉간에 한 삼십육 뭐 전후로 맞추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터널 빼기, 터널 빼기.
네.
실패. 뒤가 훅훅 날아간다.
조금 놀죠.
그 맛에 타는 거 아닙니까?
요죠.
네, 여기서 우회전이에요.
아, 너무 안정적이다. <laughs> 진짜 안정적이다.
예. 서킷에서 한번 타볼 기회 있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다.
예. 언제 또 서킷 가세요?
서킷 이제 기회 되면 가야 되는데 갈 때 이거 하루 빌리주면 좋겠구만.
예.
제동도 육십이나 칠십이나 가다가 살짝 밟으면 퍽 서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느낌은 당연히 고성능 브레이크에서는 좀 없어.
네. 네.
그렇지만 이 속도가 가해지면 가해질수록 마지막에 잡아주는 그 느낌이 훨씬 안정감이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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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투피 브레이크보다 포피가 안 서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더 잘 선다 이 말이지.
네. 네. 그렇죠. 이제 그 압력을 꾸준하게 오래 유지해 주니까.
음. 초반에 팍 서보고 끝, 끝나는 게 아니라 길게 가져가니까 와, 와 정확하게 제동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내에 막 내가 쏠릴 만큼 이, 이 촬영차 마산에 창원 지점 맞나요?
예. 네, 맞습니다.
동성모터스.
<laughs>
동성모터스에서 이래 시승 이 행사를 하면 잘 해줍니다. 여러분들도 이 동성모터스에 그 신청을 해서 이런 차를 타봐도 됩니다.
네.
이 여성분들도 타도 됩니다. 우리 요 딜러님이 옆에 타서 어, 옆에 조언을 해주면서 타면 누구나 탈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런 고성능 차를.
또 안정적이어서 그렇게, 예.
안정적이어서 그냥, 어, 우리가 타는 일반 국산차나 뭐 수입차, 디젤차, 휘발유차하고 똑같습니다.
네.
스로틀을 노멀로 가져가면.
네. 무리하게 스포츠 주행만 안 하면은 누구나 다 탈 수 있죠.
그렇죠.
예.
그 저는 이제 기아, 현대, 뭐 벤츠도 좋고 그 시승차가 있으면 제가 접수를 해서 그렇게 리뷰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전기차도.
또 고성능 차도 뭐 안 해도 되고, 우리가 대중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런 차도 전기차도 되고 하이브리드 차 그런 거 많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네.
또 할인 많이 하는 차 그런 거 시승차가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면 내가 접수를 한다고, 며칠날 시간 좀 시승해로 갈 기라고.
네네. 아, 네네. 아, 네네. 네네.
알겠지?
네네.
어제 연말에 또 전기차도 대거 나오고 또 뭐 할인하는 거 있으면 제가 꼭 안내를 드릴게요.
음. 뭐 돈을 받고 이래 뭐 유료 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까도 됩니다.
예.
이거는 까도 된다 아닙니까? 맞죠?
아, 예, 까도, 까도 되시네.
예, 편하게.
편하게. <laughs> 네.
아까 저 M4 보니까 저번에 이 핸들 돌릴 때 여기가 툭툭 들-, 걸리더라고.
네.
이, 이쪽에 문짝에.
어, 아, 팔이, 아, 팔이 이렇게 걸린다고요?
어, 문짝이 이쪽이 뭔가 좀 두꺼워.
예.
그러니까 이, 이, 이 돌릴 때 이, 이게 약간 불편하더라고.
예. 예.
그거는 조금 개선이 좀 돼야 되겠다.
어, 네. 나중에 한번 저도 한번 겪어볼게요.
어. 시트 포지션은 편합니다, 여러분들.
예.
와, 진짜 이 뒤에 휀다가, 미러를 쳐다보면 뒤에 빵빵한 이 휀다가 기가 막힙니다.
예. 예.
심쿵시킵니다. 남자의 마음을 심쿵시키는 차입니다, 이거는.
가다가 좌회전 하시면 돼요.
동해에 왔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동해가 아니고 마산 동해면입니다.
네. 네. 여기가 아름다운 길, 한국의 아름다운 길이잖아요.
아, 여기가?
네네.
이야, 경치가 기가 막힙니다. 내 차 있으면 좋겠네. <laughs> 살 돈이 없습니다. 저는 못합니다. 다음에 중고 있으면 어디 한대.
네. 중고 나오면 제가 한번 그것도 말씀드릴게요.
예, 중고 나오면 내가 살까. 새 차는 절대 못 삽니다. 똑같습니다. 예, 서민입니다. 그럼 또 너무 비엠만 해주면 안 좋아한다, 사람들이. 그 저는 비엠바 이런 게 아닙니다. 저는 벤츠도 좋아합니다. 벤츠 에이엠지 지티 같은 거 진짜 갖고 싶은 차고.
난 벤츠 리뷰를 하나도 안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저도 벤치 리뷰 못 본 것 같아요.
벤츠. 아니, 하고는 싶은데 지금 계속 뭔가 이 스케줄이 밀려.
예. 예. 어, 예.
내일 모레 그 다음 것도 올릴 것도 있으니까 그 중간에 또 하나씩 우리 업무로 치면 업무하고 있는데 중간중간 들어오는 업무가 있다 아이가.
예. 예. 예.
그런 거 빨리빨리 하고 하니까 이 리뷰들을 지금 케이 나인이고 이 기아차고 지금 하려고 그 말은 다 해놨는데 시간이 없어.
어, 예.
시간이 빨리 해갖고 뭐 사람들은 컨텐츠거리 뭐 샀는데 뭐 나 많습니다.
어,
아직 많고. 와, 나는 뭐 차가 좋고 둘, 둘째 떠나서 썬팅이 노 썬팅이 되나 이렇게 막 햇빛에 눈부셔 따라오면 좋겠다.
예.
아니, 어릴 때부터 뭐 노 썬팅 많이 했잖아, 감 타고 하면서. <laughs>
이 좀 옆으로 좀 제끼자. 아, 또 기가 막히네. 차 안정적이다. 누구나 타서 운전할 수 있는 차, 누구나 서킷을 가져가서 어느 정도는 달릴 수 있는 차.
예. 네.
아쉬운 게 지금 밖에서 버튼으로 원래 핸들
음,
네.
하고 서스 그다음에 엔진 반응을 버튼으로 다 조작할 수가 있는데
음.
네.
메뉴로 들어가야 되니까 그런 좀 귀찮음이 있는 거죠.
네네. 예, 지금 그건 조금 확실히 전작하고 차이가 있죠.
예, 타면서 바로바로 조작이 가능했거든요.
네.
그게 그것도 재미가 있거든.
네. 이게 저장 안 해놓으면 불편하죠.
어, 예, 저장 안 하면 그 M.
예.
자, 여기까지 M3, 우리 남자들의 로망 사 인승 M3를
엔지 문짝 네 개, 오 인승.
리뷰해봤습니다. 아, 너무 멋있고 제가 꼭 돈이 있으면 중고라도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다음에 저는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안녕.